Hello everyone, this is Tiger. It is a beautiful Thursday morning. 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영어의 비법은 그렇죠, 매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복이, 복습이 들어가야 되고요. 새로운 걸 자꾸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미 새로운 게 새로운 게 아니죠. 그동안 했던 것만 기가 막히게 열심히 했으면 영어를 기가 막히게 하고 있을 텐데요. 새로운 거 없습니다. 거의 없을 거예요. 그리고 회화는 새로운 단어 거의 보지 못할 거예요. 분명히 어디선가 봤던 겁니다. 매일 하고 복습 항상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매일 새로운 걸 하기 힘들면 복습만이라도 매일 하세요. 그것만큼 좋은 영어 공부 방법이 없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 자연스럽게 복습이 되겠죠. 그리고 꼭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사명감을 가지고 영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어 사교육비가 0원이 되는 그 순간까지, 그 이후에도 조금 더 아마 <laughs> 영어에 돈 쓸 필요 없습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들어가더라도 그 다음부터는 쓸 필요 없어요. 몇 억씩 들어간다는데 다 뻥입니다. 못하는 사람들 얘기예요. 그제 복습입니다. 그것은입니다. 어렵습니다. 내가 협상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저께 영상에 보면 설명이 되어 있죠. 그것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It's hard죠. It's hard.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설명 다 했던 거예요. 지난 그제 영상에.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같이 세 번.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계속 따라 읽어야 돼요. 시작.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했던 거 복습하는 거예요. 계속 따라 읽어야 됩니다. 못하더라도. 난 못해라고 안 따라하면 영원히 못합니다. 자전거 올라타야지 자전거 뭐 넘어져서 배우죠. 올라타지도 않고 <laughs> 자전거 못 타. 영어 자전거 잘 타고 싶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어떻게 영어를 말 듣고 따라하지 않고 잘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만 했었어도 지금 영어를 기가 막히게 하고 있을 텐데요. 그 다음에 마라, 뭐뭐 하지 마라. don't겠죠. Don't be, 비동사니까 don't be. 그렇게 거칠게 마라. Don't be so tough. 직역하느라고 뭐뭐 위라고 했는데 너 자신에게입니다. On yourself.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어제 설명 영상 있죠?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같이 세 번 시작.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오늘 문장이에요. Let's take a city tour today. A city tour. Let's take a city tour today. Let's는 그냥 뭐 뭐 하자 이렇게 알고 있으면 뭐 간단한데 좀 따지고 들면 이제 let's는 뭐죠? Let us입니다. Let us. Let 목적어 동사원형입니다. Let us take. 이게 유명한 사역동사예요. Make, have, let 목적어 동사원형. Make, have는 강하게 시키다고 let은 그냥 내버려 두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우리가 take 하도록 내버려 두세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 하는 게 몸 합시다 라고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 몸 하는 게 어때요? 라고 물어보는 거라고요. 우리 city tour 타는 거 우리에게 허락을 해주시죠. 허락하세요. 내버려 두시죠. 우리가 여러분 우리 모두가 city tour 타는 것을 내버려 두시죠. 이 얘기가 뭐야? 우리 같이 한번 city tour 한번 타보는 게 어떨까? 이런 식으로 돌려 얘기하는 거라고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표현입니다. 그냥 let's 하면 되는데 뭐뭐 하자. 단순하게 뭐뭐 하자가 아니었어요. 그죠? 예의 있게 조심스럽게 물어보는 그런 표현이에요. Let's take a city tour bus today. Take a city tour bus. City tour bus를 take 타다죠. I take a bus in the morning. 아침에 버스 탑니다. Let 목적어 동사는요. 사역동사 뭐 이런 거. 뭐 어디 가면 있어요? 타이거 잉글리시 닷넷에 가면 동영상 설명, 암기 영상 있고 카페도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영어혁명, 타이거 잉글리시 이렇게 쳐도 나오고 영어혁명 타이거 잉글리시. 타이거 잉글리시는 영어로 써주세요. 타이거 잉글리시 영어혁명. 네, 블로그도 있습니다. 블로그에는 없군요. 아직 안 올라갔네요. 일단은 타이거 잉글리시 닷넷과 카페 영어혁명 타이거 잉글리시 라고 치시면 카페명이 나오고 매일 반복하기에 들어가시면 문법 암기 영상이 있습니다. 이 정도는 외워주셔야 됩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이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반드시 해주셔야 영어가 됩니다. 문법을 하지 않고는 영어가 되질 않아요. 문법 설명하지 마시고 예문을 외우세요. 설명 보지 마시고 예문을 주로 외우세요. 예문 외우세요. 뭐 예문 외우세요. 예문, 예문. 그러면 예문을 외우세요. 왜 자꾸 문제 풀고 앉아 있습니까? 쓰잘데기 없는 하지 마시고 예문을 외우라고. 뭘 외우라고? 예문을 외우세요. 알았죠? 혼자 연구한다고 되는 게 영어는 연구하는 게 아닙니다. 무작정 외우는 거예요. 무작정 외우면서 뜻을 알아야죠. 또 무작정 외우라고 뜻을 알면서 무작정 외우라는 얘기입니다. 뜻도 모르면서 주문 외우듯이 외우면 또 아무 의미가 없어요. 매일 해야 돼요. 그리고 그걸 매일. 영어 공부 어떻게 한다고요? 매일 아침에 문법 암기 영상을 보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이걸 보면서 복습하고 공부하고 복습하고 계속 복습하는 겁니다. 따라 읽으면서. Let's take a city tour bus today. 여기 모르는 단어가 어디 있습니까? 단어 몰라서 영어 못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단어 이거 할 수 있으세요? 못하잖아요. 그죠?
단어 핑계 대지 마세요. Let's take a city tour bus today. 읽으세요. 시작. Let's take a city tour bus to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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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시작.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It's hard for me to negotiate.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세 번 시작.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Don't be so tough on yourself. Let's take a city tour bus today. Let's take a city tour bus today. 세 번 시작. Let's take a city bus tour today. Let's take a city tour bus today. Let's take a city tour bus today. Let's take a city tour bus today. 영어의 비법은 매일 그리고 복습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따라하는 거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페이스북이고 유튜브고 네이버 블로그에 올라갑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가 대한민국의 영어 사교육비를 영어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항상 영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영어 때문에 몇 년씩 학원 다니고 그러면 안 됩니다. 기초적인 자기학습, 자기주도학습 말만 하고 그렇게 안 하고 있죠. 자기주도학습 말만 번지르하게 만들지 말고 자기주도학습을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초를 다진 다음에 자기주도학습이 가능한데 계속 따라 읽으면서 영어의 기초라고 하는 건 내가 스스로 읽을 수 있어야 되죠. 읽지도 못하니까 얼마나 불안합니까? 항상. 읽을 수 있으면 따라 읽다 보면 읽는 건 기본이고 듣기는 저절로 되는 거고요. 듣기는 저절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독해도 저절로 돼요. 자꾸 읽다 보면. 읽으면서 생각하라고 자꾸 그 생각을 가지고 나 해석을 해야 된다, 해석을 해야 된다. 그런 기반을 잡아주는 게 저의 역할이고 영어 선생님들의 역할이어야 합니다. 계속 토익이고 토플이고 계속 같이 해주는 게 아니라 나중엔 혼자 하는 거예요. 그런 건 혼자 하는 겁니다. 그 왜 자꾸 학원을 갑니까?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wonderful day. Thank you.